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7월 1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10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종자성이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연락을 주십시오. 오늘 명명품 7종이고요. 무명 3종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 중합중투 진주수입니다. 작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고요. 색감 좋습니다. 2번 항두화 환웅입니다. 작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환웅은 항두화로 색감이 정말 좋지요. 3번 무명 서산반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서산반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어떤 꽃이 나올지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4번 호피반 윤파지아입니다. 윤파지아는 일본산 호피반이고요. 종자목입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5번 말봉산반입니다. 한때 고가에 거래되기도 했고요. 인기 있는 품종이었습니다. 현재 산반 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이 끝이 동글동글하게 돌았습니다. 종자는 아주 우수합니다. 6번 홍화 천등입니다. 천등은 색감이 좋은 홍화입니다. 종자목입니다. 7번 인수봉입니다. 인수봉은 입변복륜인데요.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개체수도 많지 않는, 그리고 복륜밥이 많이 먹은 품종입니다. 작 상태 정말 좋습니다. 8번 중합중투 영호성입니다. 고전 맹맹품이고요. 개체수도 많지 않고요. 중합무늬 좋고요. 변이 깔끔하니 좋네요. 9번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현재 작으로도 전시작이 될 것 같고요. 배양을 하셔서 꽃 몇 경 달아서 전시에 출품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0번 무명 두화목 산반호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진청의 엽성으로 힘이 있습니다. 또한 입엽성이고요. 신화 화려하게 산반 무늬 발현시키고 있고요. 작 상태 좋습니다.
1번부터 치수와 벌브, 뿌리 상태, 금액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중합중투 진주수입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또한 색감도 좋네요. 두 촉이고요. 치수는 12.5에 0.8, 금액은 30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진주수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중합중투 진주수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건강하고요. 가닥수도 많네요. 그리고 엽은 좋습니다. 색감도 좋고요. 어디 흠잡을 곳 없이 좋네요. 종자목입니다. 중합중투 진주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2번 항두화 환웅입니다. 환웅은 항두화인데요. 색감도 좋고요. 하행이 정말 좋습니다. 현재 작은 진청의 엽성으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어디 흠잡을 곳 없이 좋습니다. 또한 빳빳하니 힘이 있고요. 두 촉이고요. 치수는 14.5에 1.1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19만원입니다. 항두화 환웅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환웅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가닥수도 많습니다. 그리고 엽은 까랑까랑하고요. 진녹의 엽성으로 작이 정말 좋습니다.
항두와 환웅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3번 무명 서산반입니다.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힘이 있습니다. 또한 서산반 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좋고요. 그리고 중배가 부른 서산반입니다. 초세가 정말 예쁘네요. 한촉이고요. 벌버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9에 1.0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7만원입니다. 무명 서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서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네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엽은 까랑까랑하고요. 서산반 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고요. 초세가 정말 예쁩니다. 중배가 부르네요. 무명 서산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일본 호피반 윤파지아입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네요. 전체적으로 작은 깔끔하고요. 두 촉이고요. 신화 하나 현재 성장 중에 있습니다. 치수는 15에 1.0까지 나오네요. 금액은 55,000원입니다. 호피반 윤파지아 입실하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호피반 윤파지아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깔끔하니 좋네요. 또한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호피반 윤파지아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번 말봉산반입니다. 현재 작은 진청의 엽성으로 작이 깔끔하고요. 그리고 변이 동그랗게 돌아서 정말 예쁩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하니 좋고요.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한때 고가에 거래되기도 한 말봉 산반이고요. 또한 인기가 많았습니다. 현재 작은 두 촉이고요. 치수는 12.5에 1.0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23만원입니다. 종자성이 좋은 말봉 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말봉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뿌리는 배양 상태가 최상입니다. 옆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말봉 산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좋은 꽃도 피워보십시오. 6번 홍화천등입니다. 천등은 홍화인데요. 색감이 정말 좋습니다. 적붉은 색이고요. 올 봄 전시에서도 꽃이 정말 잘 나왔더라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홍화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한촉화 신화 하나인데요. 신화에도 홍화반은 들어 있습니다. 치수는 16에 0.75, 금액은 14만원입니다. 홍화천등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꽃 따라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홍화천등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요. 뿌리 건강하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엽은 홍화반이 잘 들어있고요. 깨끗하고 좋습니다. 홍화 천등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추천드립니다. 인수봉입니다. 인수봉은 맹명품이고요. 입변복륜입니다. 현재 작은 엽성이 까랑까랑하고요. 정말 힘이 있습니다. 복륜밥도 많이 먹었고요. 빳빳하니 힘이 있고 기품이 있습니다. 또한 신화는 목대가 실하게 올라와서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입니다. 우수한 품종이고요. 두 촉이고요. 치수는 14.5에 1.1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27만원입니다. 입변복륜 인수봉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우수 품종 추천드립니다. 인수봉 뿌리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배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전진촉은 목대가 실하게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네요. 엽이 까랑까랑하고요. 복륜밥도 많이 먹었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습니다. 인수봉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8번 영호성입니다. 영호성은 고전 맹명품이고요. 개체수도 많지 않습니다. 현재 작은 중앙무늬가 좋고요. 엽성이 까랑까랑하니 힘이 있습니다. 두 촉이고요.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는데요. 전진촉은 정말 좋습니다. 중앙무늬 좋고요. 그리고 녹대비도 좋네요.
또한 쫑대 하나 있습니다. 치수는 18에 1.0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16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영호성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좋은 품종 배양해 보십시오. 중투 영호성 고전 명명품입니다. 뿌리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도 많고요. 배양 상태가 최상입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많네요. 그리고 엽은 색감이 좋고요. 압성이 정말 좋습니다. 또한 쫑대 하나 있습니다. 중합중투 영호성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9번 두화색설 원앵두입니다. 원앵두는 색설이 정말 예쁘고요. 전시에서도 수상 경력을 자랑합니다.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뒷대에는 잎장이 잘린 게 있는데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6촉이고요. 6촉 중에서 전진이 2촉입니다. 전진이 실하게 올라와서 성장 중에 있고요. 치수는 17에 1.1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24만원입니다. 현재 작으로도 거의 작품이 되어 갑니다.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꽃 따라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배양해 보십시오. 두화색설 원앵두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좋습니다. 아주 건강하네요. 그리고 전진이 두 촉입니다. 두 촉 다 뿌리는 잘 내리고 있고요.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꽃달짝입니다. 미리 전시작으로 준비를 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두화색설 원앵두 배양해 보십시오. 10번 두화목 산반호입니다. 엽성은 전체적으로 까랑까랑한 힘이 있고요. 진청의 엽성입니다. 또한 입엽성으로 빳빳하네요.
두 촉이고요. 그리고 신화 두 촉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한 촉은 포트 위에 올라와서 현재 성장 중에 있고요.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또한 한쪽은 포트 밑에서 지금 현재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것 또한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엽성에 산반무늬 잘 들었고요. 산반 호줄도 살짝 있습니다. 치수는 22에 1.0까지 나옵니다. 금액은 9만원입니다. 무명 산반호 두화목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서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두화목 산반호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는 많고요. 뿌리는 짧지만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그리고 신화 현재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뿌리 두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애기 신화에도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신화 두 촉이 어우러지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두화목 산반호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좋은 꽃 피워보십시오. 7월 19일 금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종자성이 좋은 품종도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끝까지 보신 후 필요한 품종이나 배양하고 싶은 품종이 있으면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